좋아하는 포즈를 보여주겠습니다.
<laughs> 장난 아니야, 장난 아니야. 장난 아니야. <laughs> 네, 저분과 산행을 합니다, 오늘. <laughs> 아, 우리 귀여운 모치모치. 응.
그랬다니까?
서울 사람이에요.
얼굴이 서울 사람이래요.
서울 사람이에요.
얼굴이. 세련됐대. 저 서울 사람.
진짜 웃겨.
그 소백이랑 그 연타로 친 거, 와, 나는 꿈도 알았다니까. 와, 기대기 모르는데.
그때 5월달에 또 와. 5월달에. 5월달에 가야 돼.
5월달에 가야 돼, 5월달.
끙끙 알았다. 그러니까 탁 열릴 때.
어. 맞아. 딱 열리는 날.
이건 다르게. 딱
진행시켜!
영차!
불가.
아, 나 저번 주에 하체했다고. 어?
나 운동하는지 몰랐지, 안 하는 줄 알고. 약간 운동하자, 운동하자 하려고 말을 꺼낸 건데.
와, 우리,
일일 2운동이었다니.
우리 진짜 지방덩어리로 봤네. 그러니까.
근육이었어.
사실은 우리 근육이야. 속이 털찐이야, 털찐이. 희운각 가는 길. 응. 아, 마등령 갈 때. 이제 계속 임도길입니까?
네, 임도길인데 가로질러서 중간중간 지르는 길이 있어.
아, 진짜?
그러니까 이렇게 갈 거를 쭉쭉 가는 거야.
아, 영축도 그러던데.
맞아, 맞아.
응.
눈에 보여, 지금.
영축.
끝내줘요, 아주.
물맛이 끝내줍니다.
나 유튜브 나오는 거야?
아.
아, 좋아. <laughs> 아, 아니요. 근데 렌즈 좀 닦아주지. <laughs> 왜? 유튜브 나오는 거야?
어.
<laughs> 좋아요. 안녕하세요, 산타피아입니다. 채널 구독, 좋아요. 띠링띠링.
<laughs> 잘해, 잘해.
멘트 잘 쳐.
띠링띠링. 잘해, 잘해. 띠링띠링. 띠링.
우리 경기 남부의 최고의 미인과 응?
미녀.
산타는 기분이 아주 좋습니다. 어? 아, 우리 모찌가 세상에서 제일 이쁜 줄 알았더니 여기 또 미인이 한 명 더 있네. 어? 아, 내가 2년 전에 여기 처음에 탔을 때 그 사장님 제 거 유튜브 보시면 연락 좀 줬으면 좋겠어. 우리가 밤인데 잘못 내려간 거야. 일로 내려왔어야 되는데 숙소가 여긴데 잘못 내려가서 이상한 데로 무슨 시골 마을로 내려갔어.
어.
랜턴도 없어.
어.
핸드폰 배터리도 없어.
어머.
등린이 떼어 아무것도 모르는 거야.
어.
그래서 <laughs> 너무 무서워서 둘이 발발발 떨면서 가고 있는데 거기 날머리가 택시가 안 와.
안 와, 안 와.
안 와가지고 우리 어떻게 이제 걸어 내려가자 했는데 저기 무슨 차 다니는 데까지 갈라 그러면은 거의 십몇 킬로를 걸어야 되는 상황이야. 그 밤에. 근데 그 아저씨가 우리가 태워준다고 그래갖고 숙소까지 데려다 주셨어.
좋으신 분.
은인이네.
은인이.
좋으신
진짜. 근데 그 뒤로 랜턴, 옷 다 샀어.
분.
등산복으로.
한 번 당해야 돼.
<laughs>
맞아.
등산복에 업그레이드 되는 거는 한 번 진탕 당하면 업그레이드.
맞아.
맞아, 맞아.
나 진짜 추운 한여름인데 개 추웠어.
응.
가야산 가서 뒤고 100만 원 넘게 썼다. 바로 내려오자마자 장갑 사고, 바람막이 사고, 아크 가고 다 샀어.
맞아.
장비만 장비는 다 샀어 그때. 바지도 겨울바지 사고.
그때 간월산에서 저랑 저희 친구랑 도와주신 아저씨를 찾습니다. 너무 감사합니다. 제가 커피 한 잔 사드리고 싶어요. 진심으로.
연락 주세요.
연락주세요. 감사합니다. 와, 여기 단풍 피면 진짜 난리 나겠네. 3.57이네. 화장실이 지나고.
<laughs> 잠깐만, 야, 나 바지 때문에 핫바지 너무 그거.
아, 라면을 먹기 위해서 빠른 길을 선택했습니다. 임도길을 못 걷겠어. 아, 진짜 이쁘네. 아.
아, 너무 좋다.
이쁘지?
배수나 너무 다
너보다 길대. 빨리 가자. 라면 끝나.
저 못 참나 봐. 저 개그를 못 참아. <laughs>
아, 난리 났어. 휴. 라면, 물, 아이스크림, 휴지. 아, 햄리도 하나에 오이. 아, 랜턴도 파네, 랜턴. 좋아. 라면, 굴.
신발을 벗고, 야, 간월재 대피소. 이렇게 아무나 와서 한숨 자고 가도 되네. 16일 6시까지. 좋네. 응. 이게 백패커 분들이 엄청 많이 올라가셨네. 아, 오늘 많이 주무시나 보다. 좋겠다. 아침에 일출을 이렇게 또 보면 얼마나 멋있을까.
자, 삐아님과 함께하는 간월재 어떠셨나요? 모지모지.
뭐 하는 거야? 동영상?
좋았나요?
행복했어요.
네, 나는 너무 이쁘다. 진짜.
산 모델입니다.
산 모델입니다.
하지 마.
상처 안 받는다고 하는데 오늘 좀 상처 많이 받은 것 같아요. <laughs>
아니야! 아니야! 하지 마! <laughs> 안 받아. 가, 어디 갈래?
내일?
어디 가고 싶어?
억새는 그만 보자.
아니.
내년에는 백패킹. 오케이? 아, 이게 진짜 너무 이뻐. 너무 이뻐. 가을에는 무조건 영알 와야 돼. 진짜.
같이 오자.
응. 오늘은 간월재 일몰 산행을 했습니다. 너무 이뻤어요. 너무 이뻐. 꼭 오세요. 하늘도 미쳤어. 저희는 이제 가서 내일 어디 간다고? 화왕산?
아니, 제주도.
아니야. 제주도. <laughs> 여러분 다음에 또 만나요. 안녕.